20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3차 함수 fx가 있다. Fx에 대한 조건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gx를 자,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리가 해뒀네요. 그럼 요것은 요 x로 밖으로 빼내서 양변 미분해서 그런 식으로 접근해야 되겠죠. 그리고 보기를 보니까 f에 대해서도 묻고 g에 대해서도 묻고 뭐 그렇네요. 자, 일단 f가 어떤 함수인지 먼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f0는 0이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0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 x축과 x는 0에서 만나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떤 뭐 직선이나 곡선과 어떤 함수가 이렇게 만난다면 항상 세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뚫, 자, 0에서 x축과 0에서 이런 식으로 뚫고 지나가는 이런 형태가 있을 수 있고, 스접이라 할게요. 스치면서 접하는 이런 형태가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뚫접, 변곡접선, 그러니까 요쪽이 접하는 형태인데 요렇게 여기 스접, 뚫접 이런 식으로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여기에서 어떤 형태인지를 한번 볼게요. 자, fx 그림을 이렇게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 자, 0,0을 지나야 되죠. 0,0을 지나야 되는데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양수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0을 이렇게 뚫고 지나가면 0 좌우에서 어떻습니까? 부호가 바뀌죠. 음수도 있고 양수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뚫접대도 음수도 있고 양수도 있고 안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0에서 어떻게 요렇게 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되겠죠. 자, 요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y는 fx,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1은 이 정도 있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큰 이 영역에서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큰 영역에서 항상 fx는 0보다 같거나 크다. 맞죠? 그래서 fx가 이렇게 됐고요. 자, 이때 자, gx는 이렇게 됐는데, 자, 여기를 양변을 미분을 해볼게요. 자, x로 묶어서 내야 되죠. 이렇게 밖으로 풀어내야 됩니다. 그러면 gx는 자, x 0부터 x까지 ft dt 빼기 0부터 x까지 tft dt. 자, 이렇게 해서 곱의 미분법 써서 양변을 미분해서 풀면은 직접 다 해볼까요? 앞에 거 미분 0부터 x까지 ft dt, 자, 더하기 x fx dx, xfx 빼기 xfx. 그러니까 이게 사라지죠. 이게 다 사라집니다. 그죠? 그래서 g'x가 0부터 x까지 ft dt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일단 그러면 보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기역 방정식 fx는 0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맞죠? 여기와 여기 맞고요. Gx는 x는 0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g'x의 부호를 판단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g' 자, x고, 자, 0에서 g'x는 0 되죠. 자, 여기 0 된다고 해서 무조건 극값을 갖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0 좌우에서 이 g'x의 부호가 바뀌는 거를 봐야 됩니다. X가 0보다 크면은, 자, 0보다 요 큰 쪽에 있으면 양수를 적분하는 거니까 이쪽이 플러스가 나오죠. 0보다 작으면 어떻습니까? X가 여기에 있으면 x가 이쪽에 있으면 양수인데 거꾸로 적분하는 거죠. 0부터 x까지. 그 적분 방향이 반대니까 이쪽이 음수 나오겠죠. 그러니까 gx는 어떻습니까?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니까 극소값을 갖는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fx는 x는 알파에서 극대값을 갖고 gx는 x는 베타에서 극대값을 가질 때 얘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지금까지 사용하지 않은 조건이 3차 함수라는 조건을 사용을 안 했네요. 그리고 여기가 요 x절편보다 요 마이너스 1이 오른쪽에 있어야 되죠. 뭐 그런 조건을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면 자, 이쪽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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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이렇게 되죠. 요거 요 변곡점. 그러면 여기가 1대 1대 1 되니까 여기를 얼마로 두는 게 3p로 두는 게 x절편을 3p로 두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계산상. 그래서 자, 디귿 fx를 뭐로 둔다고요? Ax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3p 이렇게 두면 되겠죠. 그럼 2p에서 fx는 극대를 갖죠. X는 알파에서 극대를 갖는데 그거는 우리 알고 있죠. 1대 1대 1이니까 여기 2p 될 겁니다. 그죠? 계산 양변 뭐 몰라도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이거 미분해서 0 되는 지점 찾으면 2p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자, 일단 여기가 3p가 얼마보다 같거나 적어야 됩니까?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적어야 되고, 요 알파는 뭡니까? 알파는 2p라는 건 알고 있죠. 자, 됐고요. 이제 gx가 베타에서 극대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자, 요거를 풀어봐야 되죠. g'x가 0 되는 거를 다시 한번 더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g'x는 0부터 x까지 ft dt, 그러니까 at, 자, 가로 열고 at 세제곱 빼기 3p t제곱 dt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자, 이거는 그냥 적분할 수 있죠. 그래서 적분합니다. A 4분의 1 t 4제곱 0부터 x까지 빼기 pt 세제곱 0부터 x까지. 자, 이렇게 하면 a 4분의 1 x 4제곱 빼기 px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인수분해 되죠. 자, 4분의 1 x 세제곱으로 묶어낼게요. 그러면 4분의 1 a x 세제곱으로 이렇게 x 세제곱 묶어내면은 여기가 x 빼기 4p가 나오죠. 그러면 자, 얘가 0 되는 지점이 어딥니까? 0과 4p죠. 근데 4p는 음수죠. 요 p가 음이니까. 그죠? 그래서 4p, 4p와 x. 그래서 여기가 0보다 크면은 어떻습니까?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이렇게 요렇게 되죠. 그러니까 4p에서 뭐를 갖습니까? 극대값을 갖죠. 그러니까 베타는 4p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해야 되니까 알파는 2p가 나왔고요. 베타는 4p. 그래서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2p 더하기 4p, 6p죠. 그런데 3p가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적기 때문에 양변에 2를 곱하면 6p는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얘기가 돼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1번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시그마 k는 1부터 2n-1까지, 즉 2n-1항, 즉 홀수항까지의 합은 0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2항부터 2n항까지 짝수항만을 더한 거죠. 짝수항만을 다 더한 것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짝수, 그럼 이 두 개로부터 어떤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요거로부터 짝수항을 알게 되면 그 다음 항까지 합은 자동으로 0이 되니까요. 그죠? 그래서 모든 항을 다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짝수항을 구하는 방법이 원래는 뭡니까? 우리 이거와 동일하죠. SN은 뭐라고 이렇게 식이 나와 있을 때, SN이 나와 있을 때 AN을 어떻게 구합니까? SN 빼기 SN 빼기 1 이렇게 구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것도 일종의 여기가 뭐가 이게 합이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 여기는 계산이 되는 형태고요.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형태 그 빼는 걸로 가면 여기 짝수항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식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형태는 좀 예전 옛날 유형의 좀 문제이고요. 요즘은 뭐 이러한 식 계산하는 것보다는, 물론 이거는 점화식 풀었다라기보다는 우리 이 가장 기본이 이게 있죠. SN은 AN은 SN 빼기 SN 빼기 1. 이거 접근하는 방법과 동일하기 때문에 뭐 식으로 푸는 게 완전 옛날 유형이라 보기는 그렇고요. 대신 계산은 살짝 복잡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그렇게 풀고요. 두 번째는 직접 하나씩 대입해서 규칙 찾는 거 있죠. 자, 그것도 해보고, 그래서 먼저 직접 대입해서 규칙 찾는 게 오히려 쉽고 더 빠르니까 첫 번째 방법은 직접 대입해서 하나씩 찾는 걸로 해볼게요. 자, A1은 0이죠. 여기가 n1이면 A1은 0이고요. 자, A1은 0이고요. 그 다음에 n에 1 넣으면요. N에 1 넣으면 A2는 자, 어떻게 나옵니까? N에 1 넣으면, 자, 이쪽에서 나오죠. N에 1 넣으면 여기도 로그 A2는, 자, 천천히 갈까요? A2는 로그 2에, 자, K가 1부터 1까지니까 하나만 넣으면 되죠. 1 넣으니까 1분의 1 나와서 A2는 0 나오죠. 0 나오고요. 그러면 자, 짝 홀수항까지 합은 0이니까 자동으로 A3는 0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n에 2를 넣게 되면, 자, 어떤 걸 알 수 있나요? 2를 넣으면 2랑 A2 더하기 A4 맞죠? A2 더하기 A4는 자, 로그 2에 자, 이쪽이 어떻게 됩니까? 2니까 1항 넣은 것과, 자, 그 다음에 K1 넣은 것과 2 넣은 것까지 다 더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런데 로그끼리의 덧셈은 요놈의 곱이죠. 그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자, 1 넣으면 어떻습니까? 1이 1 나오나요? 1 나오고요. 1분의, 자, n이 1이니까, n이 2 넣은 거죠. 그러니까 4 빼기 1, 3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K에 2 넣으면 얘보다 2가 증가하죠. 그러니까 K 2 넣으면 3. 그 다음에 여기 4 빼기 2, 얘보다 1 감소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얼마 나옵니까? A2는 0이고요. 자, 그렇게 해서 A4는 얼마 나오죠? A4는 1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뭐 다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A5는요. A5는 마이너스 1 나와야겠죠. 홀수항까지 합이 0이니까요. 그 다음에 n에 3을 넣으면 이렇게 나오죠. A2 더하기 A3을 넣으면 여기 A2 더하기 A3 A4 더하기 A6이죠. 그러니까 A2 더하기 A4 더하기 바로 숫자 바로 갈까요? A2 0, A4 1 더하기 A6는 로그 2에 자, 이쪽이 어떻게 됩니까? 1 넣으면 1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3개 넣는 1, 3, 5가 나오고요. 맞죠? 3개 넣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게 나옵니까? 6 빼기 1이니까 5. 그러니까 처음에는 1분의 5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3분의 얼마 나오죠? 3분의 4, 그 다음에 5분의 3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자, 요걸 계산을 하면 5 사라지고 3, 3 사라지고 이렇게 해서 얼마 나오죠? 2가 나오나요? 2가 나옵니다. 그럼 A6는 얼마 나오죠? 따라서 1이 나오죠. 1이 나오고 A7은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n에 4를 넣으면요. 4를 여기 넣으면 0 더하기 1 더하기 A6가 1이었죠. 1 더하기 A8은 로그 2분의 처음에는 1분의 얼마 나오죠? 7 나오죠? 그 다음에 3분의 1 빠지니까 6 나오고요. 그 다음에 5분의 얼마 나옵니까? 1 빠지니까 5가 나오고 그 다음에 7분의 여기가 4 이렇게 나옵니다. 1, 3 밑에 4개 위에 4개, 밑에는 2씩 증가, 여기서는 1씩 감소. 자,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7, 7 사라지고요. 5, 5 사라지고 자, 여기가 2가 되죠. 그럼 2, 4, 8, 8이니까 로그 2에 8이니까 3 나오나요? 자, 이렇게 돼서 A8은 여기 2를 빼니까 1 나오죠. 됐죠? 1 나오고요. A9는 다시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n이 5 넣으면요. A10은 또다시 1이 나오고요. A11은 마이너스 1. 자, 뭐 요까지만 적어볼까요? A2 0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A10은 로그 2에 여기가 1, 3, 5, 7, 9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n이 5 넣었으니까 여기가 10 빼기 1 나오죠. 그러니까 9, 8, 7, 6, 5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걸 계산을 하면 자, 9, 9 사라지고요. 5, 5 사라지고 7, 7 사라지고 자, 여기가 2가 돼서 16, 그러니까 4가 나오죠. 이게. 그러니까 여기가 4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1 3개를 빼니까 다시 A10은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를 알 수 있습니까? 짝수 번째 항은 1이고 홀수 번째 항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언제부터? 4항부터.
됐죠? 그렇게 해서 첫 번째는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요. 조금 귀찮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A, 자, 시그마 여기 첨자를 하나 뭐 증가시켜도 되고 감소시켜도 되는데 그냥 증가시킬게요. K는 1항부터 n 더하기 1항까지 A2K는 K는 1부터 어디까지입니까? n 더하기 1까지. 그 다음에 로그 2에 자, 우리 요 n 대신에 n 더하기 1을 넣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2k 빼기 1이 되고 요 n 대신에 n 더하기 1을 넣으니까 2n 플러스 2 빼기 k 이렇게 나옵니다. 맞죠? 자, 그렇게 해서 계속 정리해 갈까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밑에서 위를 뺄게요. 빼면 밑에서 위를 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자, n항까지는 다 사라질 거고 여기 n 더하기 1 넣은 것만 남죠. 그러니까 a2n 더하기 2는 맞죠? a2n 더하기 2는 요쪽도 자, 여기 n이 여기 n항까지니까 여기를 자, n항까지로 맞출게요. 그러면 n 더하기 1 넣은 거 n항까지 합에다 n 더하기 1 넣은 거가 나오죠. 그러면 n 더하기 1 넣은 걸 먼저 빼낼게요. n 더하기 1을 넣으면 k 대신 n 더하기 1을 넣으면 2k 플러스 2 빼기 1 이렇게 나오고요. 2n 더하기 2 빼기 얼마? k 대신 n 더하기 1 넣은 거죠. n 더하기 1 더하기 k는 1항부터 n항까지. 자, 이놈 로그 2에 2k 빼기 1 2n 더하기 2 빼기 k. 그 다음에 빼기 이거죠. 빼기 이거니까 같은 시그마 1부터 n까지니까 요거 그대로 적을게요. 빼기 로그 2에 얼마입니까? 2k 빼기 1분의 얼마? 2n 빼기 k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a 2n 더하기 2는 자, 이쪽 정리하니까 얼마입니까? 2k 더하기 1분의 2k가 아니죠. 여기가 k 여기 2n이죠. 요 kn 더하기 1 넣었으니까요. 잘못 적었습니다. 여기가 2n, 그러니까 여기도 2n. 자, 2n 더하기 1분의 여기는 뭐 나옵니까? n 더하기 1 이렇게 나오나요? n 더하기 1. 아, 로그를 빼먹었네요. 정신이 없네요. 로그 2에 됐죠. 그렇게 되고 더하기, 자, 요거는 요거 안에 거 요거 그냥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요거 이거에서 얘를 나누면 되니까 이게 사라지죠. 사라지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로그 2에 자, 이것분의 이거죠. 이것분의 이거 하니까 요거 사라지고 2n 빼기 k분의 2n 빼기 k분의 2n 더하기 2 빼기 k 이렇게 나오죠. 됐나요? 그렇게 해서 이제 1항부터 n항까지 하게 되면 다 더하면 이게 곱이다 보니까 서로서로 막 약분돼서 막 사라집니다. 그럼 계산하면 로그 2에 2n 더하기 1분의 n 더하기 1 더하기, 자, 로그 2에, 자, 하나씩 넣어서 계산할게요. 로그 2에, 자, k1 넣으니까 2n 빼기 1분의 k1 넣으니까 2n 더하기 1 이렇게 나오나요? 2n 더하기 1. 자, 그 다음에 더하기니까 요 진수끼리의 곱이죠. 곱이니까 2n, 자, 하나씩 더 줄어들죠. 여기가 k2 넣으면요. 2n 빼기 2분의 여기도 하나씩 줄어들죠. 그렇게 해서 2n, 그 다음에 2n 빼기 3분의 2n 빼기 1 이렇게 해서 쭉쭉쭉 가서, 자, 끝에 어떻습니까? N 넣은 거, n 빼기 1 넣은 거로 할게요. 아, n 넣은 거로 갈까요? 끝에 n 넣으면 어떻습니까? n분의, 자, 여기가 어떻습니까? N 넣으면 2n 빼기 n이니까 n분의, 자, kn 넣으니까 n 더하기 2 이렇게 나오나요? N 더하기 2가 되고, 요 앞에 건 어떻습니까? 계속 줄어드는 거니까 요거보다 1 커지죠. 그러니까 n 더하기 1, n 더하기 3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요게 사라지고요. 자, 요게 요 뒤에 거랑 사라지겠죠. 그러면 결국은, 자, 요거는 요 앞에랑 사라지고 요거는 요 앞에랑 사라지고, 그럼 뭐가 남습니까? 위에 거 분자 두 개 남고 밑에 분모 두 개 남거든요. 그런데 여기 n이랑 요 n이 하나 사라지죠. 그러면 계산하면 로그 2에 2n 더하기 1분의 n 더하기 1 더하기 로그 2에 여기 어떻습니까? 분모는 n 더하기 1 하나만 남죠. N 더하기 1, 분자는 2, 2n 더하기 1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 둘을 또 곱하면 이게 사라지고 이거 사라져서 로그 2에 2가 나와가지고 여기 얼마 나옵니까? 1 나오죠. AN 더하기 2가. 자, 이거는 직접 뭐 계산이 좀 복잡해 보이는데 실제로 뭐 차분히 하면 여러분들이 차분히 직접 한번 해보셔야 되죠. 예, 그렇게 돼서 짝수 번째 항이 뭐가 나온다라는 겁니까? 요 n1부터 들어갈 수 있으니까 A4부터는 짝수항이 어떻습니까? 1 나오고 그 다음 홀수항은 그까지 합이 0 돼야 되니까 홀수항은 마이너스 1이다. 이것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앞에 거랑 동일하게 하여튼 짝수항은 1, 홀수 번째 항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 얘를 구해야 됩니다. 시그마 또 조금 계산이 복잡한데요. K는 1항부터 m항까지.
자, 이거 유리화 시켜야 되겠죠. 유리화 시키면 ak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루트 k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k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하나씩 대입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자, 대입을 하면 자, 우리가 A3까지는 다 0이었죠. 그 다음에 A4부터는 짝수 1, 홀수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K에 0 넣으면 A0 0, A1은 0, A2도 0, A3도 0. 이제 A4부터 생각하죠. A4부터 생각하면 짝수 번째는 뭡니까? 1이죠. 그러니까 여기 4 넣으면 루트 5 더하기 루트 4. 그 다음에 5항은 어떻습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빼기로 바뀌겠죠. 그럼 5 넣으면 루트 6 빼기 루트 5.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로 루트 7 더하기 루트 6. 그 다음 빼기 루트 8 빼기 루트 7. 자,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가죠. 하나 더 적어볼까요? 플러스 루트 9 마이너스 루트 8. 뭐 이런 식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빼기 루트 10 빼기 루트 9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가죠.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보면 자, 요게 m이 언제 때까지입니까? 요게 m이 4일 때까지. 여기가 m은 4일 때까지가 생각한 거고요. 자, 요까지는 어떻습니까? m이 얼마 넣은 건가요? 요까지는 m이 5일 때까지 집어넣은 거고, 요건 m은 6일 때까지 넣은 거고요. 자, 이거는 m은 7일 때까지 넣은 거고, 이쪽은 m은 8일 때까지 더하면 되고, 자, 이쪽은 m은 9일 때까지 한 겁니다. 그러면 자, 제가 왜 이렇게 나눠봤나 하면 이 끝이 계속 이게 서로 간에 사라지는데 끝쪽에 남는 게, 그죠? 이게 사라지고 요거 앞에 거 하나 남죠. 그럼 끝에도 하나가 남아야 되는데 홀수 번째 항까지 더하면 마이너스가 남고 짝수 번째 항까지 더하면 어떻습니까? 플러스가 남고 홀수 번째는 마이너스가 남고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자, 보세요. 자, 이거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루트 6도 이렇게 사라지죠. 루트 7도 자, 이쪽 사라지고, 그러니까 앞에 하나 남고 뒤에 거가 뭡니까? 뒤에 거 하나 남게 되죠. 그런데 여기 홀짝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러니까 이 값은 처음에 어떻습니까? 루트 4. 자, 짝수를 먼저 할까요? 그래서 m이 짝짝이면, m이 짝이면 어떻습니까? 자, 요 4항까지, 6항까지, 8항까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짝수 번째면 누가 남습니까? 플러스가 남죠. 짝수 번째, 여기 더하기였습니다. 자, 짝수 번째면 플러스 쪽이 남으니까 자, 볼게요. 자, 4 남고 2 더하기 루트 얼마가 남습니까? 자, 8이면 여기가 자기보다 하나 더 큰 게 남죠. 6이면 요 7이 남았죠. 그러니까 루트 m 더하기 1이 남는 거고요. m이 홀이면 홀이면 자, 생각해 볼게요. 홀이면 예를 들어서 7항까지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요게 없어지고 요거 하나 남죠. 끝에 게 자기보다 1 큰 게 남습니다. 9항까지 하더라도 자, 이거 사라지고 요거 마이너스 루트 10 이런 식으로 남으니까 2 빼기 루트 m 더하기 1 이렇게 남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얘가 뭐가 된다고 했습니까? 3의 배수가 돼야 되는, 근데 이게 3의 배수가 될 수는 없죠. 음수 나오고 3의 배수인 자연수가 된다 그랬습니다. 문제에서 3의 배수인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400 이하의 모든 자연수 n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다시 볼게요. 이게 3의 배수가 나오려면 루트 m 더하기 1이 뭐가 나와야 됩니까? 3의 배수 더하기 1 그런 형태가 나와야 되죠. 이쪽이. 그러니까 1 나오거나 자, 그 다음에 4 나오거나 3씩 증가시키면 되죠. 7 나오거나 그 다음에 뭐죠? 10, 13, 16, 19, 뭐 22, 뭐 이런 식으로 나갈 겁니다. 그러면 m 더하기 1은 뭡니까? 1의 제곱, 4의 제곱, 7의 제곱, 10의 제곱, 13의 제곱, 16의 제곱, 19의 제곱, 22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자, 얘가 뭐죠? m이 짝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놈은 뭐가 나와야 됩니까? M이 짝이니까 이게 홀수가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홀수 되는 것만 생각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짝수 되는 건 이런 건 안 되죠. 이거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m이 자연수라 그랬는데 이것도 안 되겠죠. M이 400 이하의 모든 자연수 m이라 있습니다. 그러면 얘도 안 되고요. 그러면 결국은 얘만 되죠. 자, 요거 되고요. 요거 되고. 그러면 m은 어떻습니까? 7의 제곱 빼기 1, 그 다음에 13의 제곱 빼기 1, 그 다음에 19의 제곱 빼기 1, 그 다음은 어떻습니까? 25의 제곱 빼기 1은 이거는 400을 넘어가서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건 안 되고요. 그럼 몇 개만 됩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만 되죠. 그래서 이런 모든 n값의 합을 구하라 하니까 이건 직접 계산해서 합을 구하면 이게 576이 나옵니다.